안녕하세요. 연배당 일만 원 지폐 일만 장을 목표로 하는 배당의 만장입니다. 오늘 배당금이 지급이 되어서 이제 또 매월 중순 이티에프에 배당금 재투자하시는 분들도 이제 많으실 겁니다. 이번 배당금으로 어떤 종목에 투자 예정인지 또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유튜브에 댓글 서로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보유하고 있는 이티에프 종목들도 언급이 되니까 또 편하게 시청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해는 현재까지 배당금을 약 삼천 장 받게 되었고 내년에는 약 오천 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올해 초에는 월 이백만 원 정도 목표로 시작하였으나 이 점차 rebalancing 등을 실시하고 그러면서 하반기부터는 매월 삼백만 원대 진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금번 십이월 초에는 약 삼백삼십만 원의 배당금이 입금이 되었고 이제 십이월 중순 배당금까지 포함하면은 이번에도 월 삼백오십만 원이 넘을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네, 특히 약 십 년간 납입했던 보험사의 연금보험을 저는 올해 증권사의 연금저축으로 또 이동을 시켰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배당금의 가속도가 좀 더 높아진 것 같고요. 보험사의 연금보험에 대해서 많은 분들께서 이 높은 사업비와 낮은 이자로 인하여 이 해지를 고민하고 계시다. 그래서 증권사의 연금저축 계좌로 옮겨서 지금부터라도 이티에프로 갈아타야 하는지 이 고민이 많으시다라고 하시는데 제가 향후에 기회가 되면 또 개인적 의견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먼저 보유 중인 투자 종목과 이 배당 투자하는 추천 방법, 그리고 배당 투자로 달라진 세 가지 점을 공유하겠습니다. 보유 종목의 경우에는 이 rebalancing 할 때 향후 매도가 될 수도 있으므로 추천을 드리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티에프 배당 투자 보유 종목입니다. 먼저 개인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이티에프들은 이 지수 추종 이티에프와 월배당 이티에프, 커버드콜 이티에프들을 보유 중에 있습니다. 이들의 경우에는 대부분 이 나스닥 에스앤피 미국 배당의 삼 개 축에 관련되어 있고, 이 중에서 지수만 추종하는 경우와 지수와 콜옵션 매도를 동시에 하면서 매월 분배금을 지급해주는 이티에프들로 또 포트가 구성이 됩니다. 상대적으로 비중이 큰 종목들의 경우에는 코덱스 미국 배당 커버드콜 액티브 연 분배가 약 팔 점 팔 퍼센트 정도 나오고요. 코덱스 미국 배당 다우존스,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인데 연 분배가 한 삼 점 오, 삼 점 육 정도가 나옵니다. 대신 이들의 경우에는 십오 일 배당 기준일 그리고 말일 배당 기준일 이렇게 교차하게끔 포트를 좀 꾸렸습니다. 다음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 타겟 데일리 커버드 콜이고요. 코덱스 미국 나스닥 백 데일리 커버드 콜 오티엠, 그리고 타이거 미국 에스앤피 오백 타겟 데일리 커버드 콜 등이 있습니다.
상기 이티에프들의 경우에는 분배금, 분배율은 좀 다르지만 이 적게는 약 삼 점 오 퍼센트에서부터 많게는 약 이십 퍼센트에 달하는 수준입니다. 그리고 월배당 이티에프 이외에 지수 추종 위주로 나스닥 백, 에스앤피 오백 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티에프 선수들을 활용해서 평균 약 팔 퍼센트대 수준의 현금 흐름을 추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평균 약 팔 퍼센트대 수준이라고 하는 것은 시가 배당을 얘기를 하는 것이고, 실제 투자 배당 수익률의 경우에는 십 퍼센트대가 넘어가는 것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스 및 또 솔, 에스앤피 오백 커버드콜 및 라이즈 고정 커버드콜, 그리고 최근에 또 플러스의 성장 커버드콜 등도 지속 비교하면서 주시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하나하나 나열해 보면은 이 종류도 많고 해서 많이 복잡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했던 방법을 추천해 드려보겠습니다. 배당 투자 추천 방법입니다. 먼저 네이버 카페에 올려드렸던 축구 감독 포트를 우선합니다. 히딩크 감독은 선수 한 명 한 명의 특장점을 파악하여 이 전략과 전술을 갖추었듯이 이티에프에서도 먼저 최전방 공격수, 그리고 수비수, 골키퍼 등 이 각 포지션에 해당하는 이티에프 종목들을 구분을 해둡니다. 그리고 해당 이티에프들이 이 지수만 추종하는 것과 또 배당을 포함한 경우를 또 나눠서 구분을 합니다. 그리고 배당을 포함한 경우에 이 커버드 콜이 포함되어 있는 경우에는 이 지수 추종과 그 격차가 얼마큼 나는지를 파악을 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순자산 총액과 거래량 등을 파악합니다. 네, 이 정도만 구분해 두면은 다음 이티에프 선수 배치할 때 아주 원활합니다. 이 자산 우상향과 현금으로 창출하는 선수들을 어떻게 구성할 것인지는 이 나의 성향과 목표에 따라 다를 수 있는 것인데요. 이 예를 들어서 최전방 공격수의 비중을 삼십 퍼센트, 공격수의 이십 퍼센트, 미드필더의 삼십 퍼센트, 수비수의 이십 퍼센트 이렇게 포진할 수도 있겠죠. 또 최전방 공격수에는 십 퍼센트, 공격수의 이십 퍼센트, 미드필더의 삼십 퍼센트, 수비수의 사십 퍼센트 이렇게 구성할 수도 있을 겁니다. 이러한 구성들은, 어, 성향과 목표에 따라 좀 구분을 해두는 것이 좋을 겁니다. 지금 어디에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고민이 되시는 경우에는 먼저 축구 감독 포트를 참고하시면 되는데, 해당해서 관련된 이 종목들 리스트들도 제가 네이버 카페에 올려드렸으니까 시간 되실 때 네이버 카페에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배당 투자로 달라진 점 세 가지입니다. 그 중에 첫 번째, 상승장 하락장에 덜 민감해집니다. 예전에는 이 상승을 해야만 수익이 발생하고 그러한 수익으로 현금 흐름을 만들어야 했지만, 이 지금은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월배당 이티에프로 매월 현금 흐름을 창출하게 되면서, 어, 그러면서 누적 배당금은 또 영원한 우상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 투자의 생명은 사실 현금 비중일 겁니다. 이 투자를 하다 보면은 현금이 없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그런데 그 당시에 주, 주가가 조정일 때는 이 물타기를 또 하고자 하지만 현금이 없어서 손 놓고 오르기만을 기다리는 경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월배당 투자를 하면서 한 달에 두 번씩 배당금을 받는 포트가 생기므로 많든 적든 꾸준히 마르지 않는 현금이 창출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상대적으로 큰 고민 없이 이 투자를 이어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이 꾸준함이 답인 것 같습니다. 이 배당 투자의 가장 큰 무기는 이 바로 시간입니다. 이 배당 성장의 효과를 보는 것과 초기 배당금을 재투자하는 것의 힘은 바로 시간의 복리인 것이죠. 아까 말씀드렸지만 시가 배당률을 팔 퍼센트로 세팅을 해 두었지만 이 장기적으로 자산이 우상향하고 배당 성장이 이루어지면은 이 배당률은 팔 퍼센트가 아니라 십오 퍼센트 그 이상도 충분히 갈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투자를 하는 과정에서는 가는 길에 웅덩이들이 있지만 그런 시기를 잘 이겨내면 또다시 우상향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을 지금껏 많은 경험으로 갖고 있습니다. 네, 배당 투자하시는 분들께 아주 중요한 자료들인데요. 매월 중순 이티에프들 리스트, 그리고 매월 말일 배당 기준 이티에프 리스트들이 있어요. 어, 계속해서 업데이트가 되고 있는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은 이제 새롭게 출시되는 이티에프들이 나오기 때문에 계속 꾸준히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는 코덱스, 타이거, 라이즈, 에이스, 솔, 플러스 이티에프들이 있어요. 해당 자료는 십일월 달 거는 이미 네이버 카페 왼쪽 게시판, 이티에프 배당 투자 게시판에 이미 업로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카페에서도 여러분들 충분히 자료 확인하실 수 있고, 네, 그럼 여러분들 최근에, 어, 많이들 또 공부하고 계셨는데 이번에 받은 분배금 어떤 종목에 여러분들 투자 예정이신지 우리 유튜브 댓글로, 어, 종목 리스트 또 알고 계시는 것들 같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우상향을 응원드리는 배당의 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